벨로스터 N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요?
어... 근데 좀 편협하고 뇌피셜이 가득한 TV는차량을싣고, 안녕하세요, 자칼 황욱익입니다. 장안의 화제가 되는 차를 나름의 방식으로 분석해보는 시승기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이미 핫하게 데뷔를 했죠. 벨로스터 N 디씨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로스터는 약간 변태적이면서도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입니다. 현대자동차가 고성능 디비전이죠. N을 런칭하면서 국내에서는 가장 먼저 이제 N 배지를 단 차이기도 한데요. 뭐 국내만큼이나 해외에서도 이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아, 몇 년 전 제가 이제 해설을 담당을 했던 그 케이에스에프에도 벨로스터 클래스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벨로스터 N이 나오면서 클래스 이름이 벨로스터 N으로 바뀌었는데 지금까지도 굉장히 탄탄한 아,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벨로스터가 이제 서스펜션 구조 때문에 좀 많이 까였잖아. 예? 국내에는 뭐 torsion beam이고 수출형에는 뭐 multi-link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현대자동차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뭐 국내 소비자를 좀 호구로 보는 경향이 좀 있었지. 예? 아, 뭐 어찌 됐든 간에 이 문짝 세 개짜리 벨로스터가 그래도 지금까지 인기를 끄는 거는 아마 또 나름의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면은 죄다 칭찬 일색입니다. 어쩜 이렇게 다들 똑같은 내용만 썼는지 아, 모르겠는데요. 어떤 기사에서는 뭐 레이서로 빙의를 한다고 얘기를 하고, 뭐 어디서는 뭐 구조고 방식이고 필요 없이 그냥 뭐 자동 변속기 드립에 아, 또 뭐가 있냐면 버튼을 누르면은 뭐 출력이 증가한다라는 아, 이런 얘기까지도 어, 시승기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구조적으로 수동 변속기랑 자동 변속기는 완전히 다른 구조인데, 예? 그걸 또 자동 변속기라고 자기가 클러치 안 밟는다고 이 싸잡는 패기. 아, 우리나라 자동차 담당하는 기자들 아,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그리고 뭐 버튼을 누르면 출력이 증가한다고? 아, 이건 뭐 거의 노벨상감인데? 이거는 사실 예전에 다른 자동차 브랜드에서도 비슷한 시스템이 있었는데 아마 버튼을 누르게 되면 overboost를 쓸 수 있는 영역을 조금 더 이렇게 풀어주는, 아니 활성화시키는 아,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어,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토크가 한 이 정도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정도가 증가된 거를 운전자가 느낄 정도면은 그 사람 자동차 기자하면 안 되지. 어, 자동차 회사에서 어, 개발 드라이브 하고 있어야지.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장에서 잘 설명을 안 해주나 봐요. 아니면 기자들이 질문을 안 하던가. 제가 이거 지금 조사를 하면서 여기저기 전화를 다 돌려봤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사람들이 진짜 손에 꼽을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아까 얘기했던 그 버튼을 눌렀을 때 증가하는 토크의 그 양, 이거는 사실 일상 주행에서는 아, 거의 느낄 수 없는 수치입니다. 요거는 딱 이십 초 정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중간에 있는 센터 fascia에서 이제 타이머가 딱 이십 초가 돌아간다고 하는데, 아, 왕관비디나에서는 나오죠. 예? 이십 초 한정, 삼 회 사용 시 엔진 블로. 아, 물론 현대가 만든 거는 그 정도는 아닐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기사를 보면서 또 깜짝 놀랐던 점은 뭐냐면은 이 dct 변속기가 수동 변속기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뉘앙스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dct 변속기도 수동 변속기랑 구조가 똑같고 거기에 클러치를 잇고 붙이는 것만 기계가 해준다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dct 변속기를 제대로 운전을 하려면은 수동 변속기에 대한 이해가 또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어, 단순히 엑셀만 냅다 밟아 조진다고 되는 게 아니죠. 자, 어떤 기사에서는 시승행사가 있었던 서킷을 삼십 분 동안 돌았는데 understeer나 oversteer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아주 자신 있게 써놨더라고요. <laughs> 아, 이건 또 무슨 개소리야. 앞에 인스트럭터 있고 서킷에서 주행을 해봤자 아, 총 주행거리가 아마 사십 킬로미터가 안 될 겁니다. 어, 제가 집에서 우리 사무실까지 오는데도 사십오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그거 몰아보고 understeer, oversteer 이 드립 치는 것 자체가 아, 너무 웃기죠. 운전을 뭐 인터넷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자동차 기사를 쓰고 있다는 게 아, 참 한심할 따름입니다. 아, 언제부턴가 이 차를 인터넷으로 배운 놈들이 자동차 기자를 하면서 참 진짜 씨, 어? 아는 건 없지. 아는 척은 해야겠지. 어? 그러려면 뭐 전문 용어 이상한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용어들 갖고 와야 되지. 아니면 그 용어를 좀 제대로 쓰든가. 아, 이게 무슨 짓거리냐고. 이번에 벨로스터 N에 들어간 습식 팔 단 dct 변속기에 대한 정보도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 어떤 기사에서는 습식과 건식 구분을 오일 사용 유무에 따라서 한다라고 해놓은 데도 있는데요. 모든 변속기에는 오일이 들어갑니다. 다만 그 클러치를 구동하는 데 있어서 어, 오일을 많이 사용하냐 아니면 오일에 젖어 있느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습식과 건식을 나누는 방식인데, 아, 이런 구조에 대해서도 지금 제대로 모르고 아, dct 하면 뭐 무조건 습식, 건식 이렇게만 얘기하는 기사들도 어, 인터넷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건식과 습식 디씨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들어가는 오일의 양과 그 오일의, 오일의 윤활 유무에 따라서 나뉘게 됩니다. 아, 구조적으로 보면은 이번에 벨로스터 N 디씨티에 들어간 습식 dct 변속기가 훨씬 더 구조도 복잡하고 생산 단가도 높습니다. 개인적으로 하, 전 다단 변속기의 장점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칠 단이니 팔 단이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지금 도로 상황이면 수동 경우에는 육 단이면 되고 디씨티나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는 난 칠 단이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이게 변속기의 단수가 늘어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일단 변속기 자체가 커지겠죠. 무거워지겠죠. 그리고 유지보수에 대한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아, 자, 이게 법률 때문에 사실은 다단 변속기를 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뭐 연비나 뭐 이런 거에서 아무래도 쪼개놓으면 조금이라도 더 좋아지니까 이득을 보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 기술적으로는 무조건 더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어, 현대자동차가 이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어, 수동 변속기에 비해서 이 팔 단 dct 변속기를 장착한 모델이 공차 중량이 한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더 무겁다고 합니다. 아, 사십오 킬로그램 무거워졌다고? 이거 거의 그러면 쌀 반 가마니를 계속 싣고 다녀야 되는 건데, 더군다나 벨로스터 N처럼 차체가 작, 작은 차에서는 아마도 이 수치가 더 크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검색해보니까 이제 대부분 현대에서 제공하는 보도자료가 대부분이야. 이게 뭐야 이게? 어? 시승에 갔다 왔는데 뭐 차의 성능이나 <laughs> 뭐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이 없어요. 그래서 더군다나 아, 벨로스터 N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쏘고 달리는 차인데, 아니 무슨 그 팔 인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있는 얘기가 거의 뭐 기사의 한 삼분의 일이고, 대부분이 보면은 뭐 되게 추상적인 내용들이 많아요. 뭐 레이저로 빙의를 했다, 뭐가 어쨌다, 뭐가 어쨌다 얘기, 얘기를 했는데, 아, 과연 이게 소비자들한테 도움이 될까? 예.
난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예. 벨로스터 N 디씨티에 관련된 여러 기사 중에서 아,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있죠. 어, 바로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디비전인 N, N을 갖다가 비엠더블유의 M이나 벤츠의 에이엠지랑 거의 뭐 동급으로 취급하는 아, 드립입니다. 물론 현대자동차의 N 역시 브랜드에서는 고성능 디비전을 담당하는 것은 맞습니다. 아, 그렇지만 시장에서의 분위기나 느낌 자체는 상당히 다르겠죠. 아, 무슨 고성능만 나왔다면 그놈의 M이니 에이엠지니 이 드립은 아우, 진짜 이제 지겨운 것 같아. 아는 게 그거밖에 없나 봐요. 예? N이랑 성격이 비슷한 디비전이 사실은 외국에도 굉장히 많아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M하고 에이엠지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뭐 다들 뭐만 나왔다 하면 M이니 에이엠지니 뭐 이렇게 하는데, 아니 걔네들은 무슨 죄냐고. 더 더군다나 우리나라 기자들 이번에 시승기를 제가 찾아보니까 굉장히 일들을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내용이 다 똑같아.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배포한 보도자료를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그 보도자료 내용을 그대로 갖다 쓴 거예요. 더군다나 아니 시승기면은 차를 시승한 내용이 나와 있을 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시승한 내용은 진짜 요만큼밖에 없고, 뭐 다른 거는 그냥 현대에서 준 대로 갖다가 그냥 그대로 옮겨가지고 그냥 지면만 낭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뇌피셜도 좀 이게 좀 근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 근거 없는 뇌피셜이 너무 많어. 예. 아 그리고 이번에 나온 벨로스터 N DCT 같은 경우에는 나는 또 솔직히 개인적으로 기대가 굉장히 또 큰 모델이거든요. 그걸 가지고 교육을 했었는데 같은 셰시에서도 아반떼 스포츠나 아이서티나 벨로스터 N이 굉장히 다른 모션을 갖고 있었어요. 물론 위로 갈수록 좀 더 성숙도가 높았는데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면은 아, 벨로스터 N 디씨티도 굉장히 재밌는 차가 될 걸로 생각이 돼요.
뭐 하나 여쭤볼게요.
예.
그럼 벨로스터 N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뭐 금액도 뭐 똑같다고 쳐요.
예. 예. 예.
가정을 한다고.
예.
그러면은 dct 모델을 구입하실 겁니까? 수동 미션 모델을 구입하실 겁니까?
아니, 나라면 수동이지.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수동이 좋죠. 근데 수동이든 디씨티든 벨로스터 N이라는 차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스포츠 모델로서는 어, 저는 굉장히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아, 내가 뭐 직접 사진 않더라도 주변에 운전 좋아하고 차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 있으면은 제일 그래도 현실적으로 가까운 차가 벨로스터 N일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예전에 전륜차, 내가 차 좋아하던 시절에는 전륜차에서는 이백 마력이 한계라 그랬거든. 근데 지금은 이백칠십오 마력까지 나오잖아. 지금 뭐 더한, 더 많이 나온 차들도 있는데. 근데 전륜 구동에서 이백칠십오 마력은 그 수치 자체도 굉장히 높지만, 아, 그걸 또 갖고 있는 그 포텐셜 자체도 나는 상당히 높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셰시 세팅 기술이나 이런 게 예전하고는 이제 비교가 안 되거든. 오히려 나는 어설픈 수입, 어정뱅이 수입차들보다는 현대자동차 셰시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아반떼나 뭐 이런 차들 보면은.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격도 그 정도면 훌륭하지. 차도 완성도도 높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또 있잖아. 이런 또 스포츠 모델들이 에이에스가 엄청 지랄 맞아요. 잘 안 해준다고. 근데 이게 국산차야. 그러면 사실 블루엔진은 아무데나 가도 고칠 수 있거든. 이거는 사실 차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굉장한 메리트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차 좋아하고 뭐 이렇게 현실적으로 못 찾는다 그러면은 무조건 벨로스터 N 추천할 것 같아요.
벨로스터 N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요?
어... 조선골프? 근데 좀 빠른? 아니, 무슨 지들이 understeer, oversteer에 대한 개념이라도 있어? 아니, 그리고 요즘에, 요즘에는 그 oversteer 나는 차들이 없어요. 이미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 그 안전성 때문에 전부 다 understeer 세팅을 하고, 그리고 모든 자동차는 understeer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 아니, 이건 진짜, 아, 그 뭐지? 그 무슨 드립이었지? 우리 옛날에 저거 했던 거? <laughs> Geometry! 맞아. 아우, 진짜 geometry 이후에 이 steer 개념조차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함부로 쓰는 거 보니까 참 너무 좀 웃기다, 진짜.